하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서리의 여왕 그 하이템을 가도 좋긴 해요. 저도 그걸 생각해 봤는데 그 템을 가면 대신에 맷집이 너무 약해져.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맷집이 너무 약해지기 때문에 좀 빡세요. 힘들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그냥 와드.
신의 은총에 따라
천천히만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볼베가 안 보이냐 왜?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얘 어디 갔대? 볼베야 좀 아프지?
죽음은 가혹한 여왕이다.
내가 좀 아플 거야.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지.
볼베야 많이 아파서 당황했지? 뭐 아까 AP 나서스 그런 거 왜 하냐고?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볼베야? 너 이 새끼 잘 걸렸어 너. AP는 아 이거 방금 좀 아깝다. AP 나서스를 왜 하긴 이 새끼야. 너 같은 놈 발라주려고 하지.
결국 끝나지 않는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좋아서 패시브 뺐고. 뭐 오나? 이렇게 움직임이, 볼베 움직임이 뭐 오는 거 같냐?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 또한 끝나리.
난 죽음을 몰고 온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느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볼베야 천천히 좀 밀어주라. 야, 볼베야 천천히 밀어. 왜 이렇게 빨리 미냐. 나 텔 타고 가게. 천천히 밀어.
순환의
아, 리븐이 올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싸움을 못 걸겠네.
네 영혼을 공허하다.
볼베가 뭔 깡으로 자꾸 저러는 거지? 아, 리븐이, 근데 볼베가 저게 패기가 너무 있으니까 리븐이 올 것 같아. 존나 패기 있게 덤비니까 리븐 올 것 같아 저거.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하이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이더님 어서오시고 쿠쿠쿠님 어서오세요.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흑이 없이 광명도
야, 싸우지 마라. 야, 결과만 좋으면 되지. 왜 그거 갖고 싸우냐 또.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베인 새끼도 결과만 좋으면 되지. 뭘 그거 가지고 이렇게 애한테 뭐라고 해. 결과만 좋으면 되지.
결코 끝나지 않는
아, 이게 리븐이 안 보여서 리븐이 top에 존나 올 것 같아 느낌이. 지금 와도 이기겠다.
유무다.
지금은 내가 7렙이라서 리븐이 와도 이길 거야 아마. 리븐이 4렙밖에 안 돼서 이겨. 야, 근데 그라가스도 올 것 같아 이거. 그라가스까지 오면 그건 아니야. 그라가스 저기 있네. 그럼 이제 내가 이겨 이거. 미쳤네. 나 존나 세. <laughs> 리븐아, 나 존나 세다고. 그러니까 리븐이 내가 약한 줄 알아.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아, 애미 없다 애미. 내가 그라가스까지 오는 줄 알고 쫀 거야 처음에는.
시대를 초월한다.
근데 이제 미드를 보니까 그라가스가 이제 왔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리븐이 오고 나서도 이제 제가 2대1로 싸운 거예요. 2대1까지는 내가 이기거든.
저들의 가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볼베는 하지 말자. 볼베 같은 똥 챔피언 하지마. 나서스에 나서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의 정보 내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나서스가 짱이야. 분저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영겁의 시간.
제압되었습니다.
시련의 은총에
도망가자. 그라가스 올 것 같아 이거.
슈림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
아, 그래도 확실히 이게 티어가 조금, 이게 점수가 조금씩 오르면 오를수록 오픈 속도가 느려지긴 해.
내 인내심을 시험에 들지 마시오.
원래 top 고속도로 존나 빨리빨리 내는데 이게 확실히.
영겁의 시간이 숨쉬는
하이루 여기 있냐?
영겁의 위한 것이 아니다.
하이루. 볼베가 나한테 전판에 그랬거든. 넌 AP 나서스를 처하고 자빠졌냐고. 그딴 거 왜 하냐고 그랬거든 나한테.
포탑을
칼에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근데 개발르죠 지금. 개발르죠. 어? 뭐야, 없네?
결국 끝나지 않는다.
아부리 털다가 지금 참교육 시켜준 거지.
시대를 원한다.
궁 쏴, 궁. 아니, 궁을 쏘라고, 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포 그냥 궁 좀 쏴라. 궁 존나 아끼네, 저 새끼.
절망하지 않는 것을
아, 웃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참 쉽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유무다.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아, 존나 웃겨. 아, 재밌다, 재밌어. 저 볼베가 전판에 정글로 우리 편 정글이었어. 그 개꿀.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이제 내가 버스 태워줬었거든. 스택 좀 쌓을까 그냥? 할 것도 없는데. 얘 왜 이렇게 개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제발.
학살 중입니다.
<laughs> 또라이 새끼 저거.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과거는
아, 제가 전챗을 껐어요. 내가 전챗을 껐어 일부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헤쳐서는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 끌어줘봐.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결코.
제압되었습니다.
아, 좋구요. <laughs> 쉽다 쉬워. 좋아 좋아 좋아.